네, 안녕하세요. 민자 귀요미TV의 민자입니다. 오늘은 또 처음으로 배그 오빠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랑 같이는 처음이에요. 하긴 옷이 있긴 있는데 저번부터
야, 빨리 해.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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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올게. 해.
예, 기다려봐. 나 옷부터 사고 아, 못 사겠네. 하자. 오빠 말해봐. 오빠도 유튜브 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자.
오빠 유튜버 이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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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유튜버 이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정통 민지미 TV 정통 민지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오빠는 바보예요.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2명? 아, 진짜.
우리 둘이, 우리 둘이.
그래도 우리 1등 해볼까?
그러니까. 1등 못하면 우리 죽어.
1등 못하면 다른 애들 패고 다니고 싶어.
야, 그리고, 너 좀 킬 좀 해, 킬.
킬.
킬 무섭지?
응. 뭐야? 나 왜 이렇게 돼 있어?
아, 내가 맞다, 내가 맞다. 1인칭을 해놨지.
내가 들리게 해줄게요.
어휴.
우리 오빠 빼줬어?
응. 아유, 어휴, 어휴, 어휴.
누구야?
야.
팅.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개모띠 어디로 갈까? 여기?
포키즈, 포키즈. 아, 포키즈 없지, 여기.
여기. 여기 가자.
잠깐만, 우리 여기로 가자.
너 지나치고 있어. 이렇게 돌려.
지금, 이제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온, 거의 다 온.
이제 내리자.
이제.
저기, 아, 저기로 좋을 것 같은데? 저기가 좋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원래 여기 C부터 시작한 거. 진짜 공부 많아. 진짜, 진짜.
저기 건물 많잖아.
하지만 여기가 많이 하지만 거기가 거긴데?
근데 아무도 안 따라오겠지. 누가 보면 저 비행기 보면 그것 같아.
야, 뒤에 봐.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아, 사람 없다, 사람 없다.
사람?
개꿀, 개꿀.
없어. 여기 사람 자주 안 와.
여기서 이제 존버. 존버 콜?
하지마. 자동으로 켜지잖아. 어? 사람 있네?
응? 진짜?
응.
그렇네. 다른 곳으로 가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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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돌아.
괜찮아, 내가 킬할게, 킬할게.
오빠가 먼저 죽여. 넌 집 털고 있을게.
내가 왜 먼저 이거.
죽이라고.
내가, 오.
어, 됐다.
아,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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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점프. 나 속였어. 왜 1인칭으로 하냐?
어, 그냥.
옷이다. 필요 없어. 1인칭 하지 마. 어, 수류탄.
소리다.
붕대도. 어, 1도. 아, 빨리.
나 못해.
3인칭 해줘.
죽었다.
나 안 칠해줘, 그럼. 이렇게.
킬하지 마.
아, 제발.
그럼 우리 다시.
영상 안 찍겠어.
응?
빨리 3인칭 해.
그러면 그거 다시 나갔다 와야 되는데? 다시 나갔다 와야 되는데? 그냥 나갈게. 그냥 나갈게.
아예 안 해.
야, 왜? 지가 영상 찍었다면서.
오빠가 처음부터 했잖아.
다시 이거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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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G.
싫어. 나 영상 이제 안 찍어. 때문에 패버려.
다시 한번 하자, 이제. 그럼 나 이제.